아, 제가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건 윈도우 십에서 프레임 조금이라도 올리려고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. 끈, 끊기는 거하고 프레임 드랍하고 이런 거 이런 거 좀 없애주려고 최적화 같은 걸 하는 건데, 저만 따라 하시면 쾌적하게 게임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제가 주로 하는 게임은 배틀그라운드고요. 배틀그라운드에 대한 최적화만 모아놓은 거니까 다른 게임에서는 이게 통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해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쭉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제가 인터넷을 엄청 찾아보고 찾아본 결과가 저는 이렇게 써야지 좀 좋았어요. 일단 전원관리 많이들 알죠? 전원관리에서 저는 최고의 성능을 만들어 놓고는 만들어 놓고 썼었는데, 지금 제가 컴퓨터를 바꿨어요. 컴퓨터를 바꿨는데 컴, 컴퓨터를 바꿔서 최고의 성능은 제가 컴퓨터 안 좋았을 때 컴퓨터 안 좋았을 때 썼었고요. 아니면은 여기 고사양 피씨에서만 최고의 성능을 선사한다는 것도 있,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. 이것 때문에 고성능 쓰는 걸 좀 추천드려요. 예, 어느 정도 고사양이어야지 성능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고성능을 선택, 여기, 여기 있을 거예요. 아마 균형 조정으로 돼 있을 거예요, 다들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하면은 균형 조정 하면은 여기, 여기, 여기 누르면 고성능이 있으실 거예요. 여기 고성능으로 바꿔주시고 해당 없음, 해당 없음 하시고 고급 전원 관리 옵션 여기서 이거를 이게 이십일, 이십인가 할 거예요. 이거를 영으로 바꿔주시고, 그리고 여기 프로세서 여기 다 백 활성화 백인지 확인해 주시고, 여기 유에스비 이거 사용 안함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전원 관리 옵션은 끝났고, 두 번째는 그래픽 설정 여기 하셔가지고 찾아보기 누르신 다음에 스베는 여기 누르, 이 경로로 오시면 돼요. 스팀, 피유비씨, 여기서 이거 이걸 누르시면 이거 누르고 추, 추가 누르시고 그냥 뜰 거예요. 뜨면은 여기다 이걸 누르고 고성능으로 바꾼 다음에 저장 하시면 되는, 되시는 거고, 다음으론 내 피씨에서 속성을 들-, 들어가요. 속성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서 최적 성능 조정으로 해가지고 다 없애주시고, 제가 키는 건 이거, 이거, 이거 이렇게 킵니다. 이러고 여기 시작 및 복구에서 들어가셔서 이거 어, 뭐야 왜 켜져 있대? 일단 저, 저는 여기 이거 두 개 끄고 하고요. 그 다음으론 엔비디아 설정, 쓰리디 설정이고, 지금 제가 컴퓨터를 바꿔서 좀 높게 쓰는 편인데 원래는 여기서 안티에 여기 이거를 끄고요. 끄고 이것도 끄고 여기 고성능으로 바꿔서 제 컴퓨터 안 좋았을 때 쓰던 거여서 제 컴퓨터 안 좋았을 때 쓸 때는 되게 좋았어요. 끊김도 없고 화면이 부드러웠어요. 지금은 컴퓨터가 좋아서 막 뭘 건드려도 비슷비슷해가지고 프레임이 잘 나와서 여기서는 뭐 건들 게 저거 하나뿐이에요. 그 최적화하고 프레임 올리는 거예요. 음, 아, 윈도우 최적화 여기 게임 들어가셔서 이거 켜져 있을 거예요. 끄고 예, 게임 모드는 키시고 캡처도 이거 끄시고 예, 여기 다 끄시면 돼요. 게임 모드만 켜놓으시고, 그리고 개인정보 이런 거 저 다 끄거든요. 이거 다 끄고 위치 이거 카메라 이런 거 카메라 쓸 수 있는 거 쓸 수 있는 것만 카메라는 제가 쓰고 캠 같은 거 마이크도 쓰고 음성 활성화도 녹화될 때 쓰고 알림은 게임할 때 엄청 방해돼요. 막 뜨는 거 있잖아요. 이거 끄시고 무조건 끄시고 이것도 나머지 다 끄시면 돼요. 백그라운드도 저는 끄고 하는 중이에요. 동영상하고 사진은 제가 편집 같은 거 해야 돼가지고 켜놓고, 접근성도 여기도 이거 다 저는 이렇게 끄고 있고 여기도 다 꺼요. 저는 여기 다 끄면은 윈도우에는 불필요한 게 좀 많아가지고, 그리고 앱도 쓸데없는 게 되게 많을 거예요. 여기서 찾아서 쓸데없는 거 지워주시면 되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에서는 알림도 여기 끄시고, 여기 알림 시스템 들어가셔서 알림 끄시고 무조건 끄-, 끄셔야 돼요. 이거는. 물론 지금 화면이 바뀌었죠? 지금 제가 윈도우 십일을 업데이트한 상태인데 윈도우 십일을 업데이트를 하시면 제가 말했듯이 못해도 십 프레임 나와요. 진짜로 못해도 십 프레임 오르고, 근데 주의할 점이 오히려 그 안 좋은 컴퓨터들 있잖아요. 저사양들, 저사양들한테는 더 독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 중급에서 고, 고사양 그런 사람들이 써야지 좀 효과를 볼 수 있는 거고, 어떻게 하시냐, 윈, 어떻게 까는지 알려드릴게요. 윈도우 십일 설치? 설치라고 치시면 다운로드 있거든요. 지금 다운로드 하셔서 그러면은 음? 안 깔아놨네. 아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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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를 누르시면 막 설치하라는 게 뜰 거예요. 설치하라는 뜰 건데 전 이 다 깔아놔가지고 깔면은 제가 따라한 대로 그대로 하시면 돼요. 그래픽 이게 원래 돼 있을 텐데 혹시 모르니까 확인해 보시고, 여기 고사양 돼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, 여기 게임, 게임 들어서 게임바, 게임바 여기 켜져 있을 거거든요. 이거 끄시고 캡처도 끄시고 저 게임 모드만 딱 게임 모드만 키시고 나머지는 뭐 이제 건들 게 없어가지고 그냥 이 업데이트로만도 이게 프레임이 잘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이 영상 여기까지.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